안녕하세요. 유튜브 콘텐츠 기획의 강의를 맡게 된 유튜브랩의 강민형 강사입니다. 오늘은 저와 콘텐츠 기획이란 무엇이고 유튜브에 적합한 콘텐츠 기획안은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알아보실 예정인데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이 콘텐츠 제작을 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강의는요, 탄탄한 기획이 탄탄한 콘텐츠를 만든다. 채널이 성장하는 유튜브 콘텐츠 기획이라는 이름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랩이라고 하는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유튜브랩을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이 조회수와 구독자 수에 대한 걱정을 하고 계세요. 어떻게 하면 구독자 수를 늘릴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내 영상을 시청할까? 이 고민을 저는 콘텐츠 기획 단계를 통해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기획이 어떻게 해서 우리 많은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크리에이터들이 영상을 제작할 때 밟는 단계가 바로 기획입니다. 크리에이터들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요, 기획과 촬영, 편집, 업로드의 과정을 거쳐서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그 중에 첫 단추가 기획인 만큼 무슨 내용으로, 무슨 목적으로, 어떻게 영상을 찍을 것인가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는 단계가 기획이 되겠습니다. 촬영과 편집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획만큼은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본인이 해야 그 영상 촬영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편집을 편집자에게 의뢰한다 하더라도 비로소 그 크리에이터만의 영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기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리즘에도 관심이 높으신데요. 보통 업로드를 할 때 제목이나 설명란, 썸네일, 그리고 사람들이 구독하는 경로 같은 것들을 따져서 더 많은 사람들이 내 영상을 구독하게 하고 조회하게 하는 방법을 찾는 것으로 알고리즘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알고리즘의 중심은 바로 컨텐츠의 내용이 무엇인가, 어떤 시청자들에게 알맞은 것인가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이 보게 하려면 알고리즘을 찾기 이전에 기획 단계를 탄탄하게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유튜브 컨텐츠 기획이라고 해서 이전의 영상 컨텐츠 기획과 많이 다르지는 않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컨텐츠 제작의 가장 첫 번째가 기획이기 때문에요. 구체적으로 컨텐츠를 계획하는 데 필요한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충분한 기획을 통해서 제작 방향이 정확하게 나오고 제작 시간도 줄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통 유튜브 컨텐츠 기획이라 하면 컨텐츠의 소재를 정하고 그 소재를 통해 내용을 더 잘 드러낼 수 있는 주제를 구체화한 후에요. 그 주제와 소재가 잘 드러나는 제목을 정하는 것. 보통 여기까지를 많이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컨텐츠 기획에서 중요한 것은 기획 의도도 있는데요.
왜 이 영상을 만드는가가 영상에서 잘 드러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외에도 기본적인 구성이나 어, 영상에 꼭 필요할 것 같은 세부 내용을 함께 포함하기도 합니다. 탄탄한 기획들이 지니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아까 방금 말씀했던 기획 의도가 잘 드러난 콘텐츠가 보통 탄탄한 기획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획과 콘텐츠 자체를 서로 떨어뜨려 놓고 얘기하기가 어려운 거죠. 탄탄한 기획이 나오면 그 기획이 잘 드러나는 콘텐츠가 나오게 되고 그 콘텐츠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게 됩니다. 보통 이러한 콘텐츠는요, 시청자에 대한 높은 이해를 바탕으로 합니다. 시청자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소재, 그리고 주제를 잘 선정하는 것, 지금 현재 유행하는 트렌드를 잘 읽는 것, 이런 것들이 기획의 구체화가 되기 시작하면은요, 콘텐츠에 힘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탄탄한 기획들의 공통점에는 크리에이터의 개성이 묻어나는, 즉 나다움이 드러나는 콘텐츠가 되겠습니다. 아무리 소재와 주제를 잘 정한다 하더라도요, 크리에이터의 개성이 묻어나지 않게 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기획이 될 수도 있게 됩니다. 특히나 재미있는 기획이라고 하는 것이 유튜브에서는 굉장히 빠르게 재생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잘 드러나는 콘텐츠 또한 탄탄한 기획의 바탕이라 볼 수 있겠어요. 이건 아마 다른 영상 제작과 살짝 다른 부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다른 영상에서는 감독님과 출연자가 다를 수가 있지만 일 인 미디어의 특성을 잘 지니고 있는 유튜브에서는 촬영자도 편집자도 기획자도 그리고 감독도 내가 되니까요. 그래서 나를 좀 더 드러내는 콘텐츠를 만들어도 괜찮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또한 탄탄한 기획이 지니는 공통점은 자료 조사를 충분히 했다라는 것입니다. 참고 자료를 유튜브에서만 찾지 마세요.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많은 것을 볼수록 많은 것을 내뿜게 됩니다. 기획 전략은 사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무엇을 고려해야 되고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는 굉장히 다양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크리에이터의 성격이나 콘텐츠의 소재와 주제에 따라서, 그리고 촬영 편집의 방식과 습관에 따라서도 이 전략은 계속해서 바뀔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시간이 부족한 크리에이터의 경우에는 스케줄에 맞춰서 기획 전략을 다르게 구사하기도 합니다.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벽면에 포스트잇이나 그리고 메모를 통해서 기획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 조금 시간을 충분히 드릴 수 있고 나는 소위 말하는 퀄리티 높은 영상을 만들고야 말겠다 하시는 분들은 기획안이 한 장이 아니라 거의 피피티를 스무 장, 서른 장 정도를 만드셔서 어디 발표를 해도 손색이 없는 자료를 만들고 시작하시기도 합니다. 특히 혼자서 유튜브 컨텐츠를 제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 두 명 이상, 이 인 이상의 팀으로 운영하시는 경우에는요, 기획안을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컨텐츠 기획안은 어떻게 작성하는 걸까요? 제가 여러분들이 당장 기획안을 구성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아서요. 실제 유튜브 랩이 사용 중인 기획안을 통해서 수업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이 기획안은요, 컨텐츠에 대한 내 생각을 정리하는 공간이자 어떤 컨텐츠를 만들 것인가 내 머릿속에 어느 정도 구도를 그릴 수 있는 청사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세부 내용부터 시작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지만 주제를 정리한 후에 그 다음에 세부 내용을 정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미지를 활용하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하는 식으로 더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구성안 단계에 가셔서 스토리보드를 작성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세부 내용은 어떤 부분이 빠지면 안 될지 정도로 체크해놓고 기획안을 작성하는 것이 조금 더 빠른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기획안을 작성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기획안 구성 요소를 하나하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획의도입니다. 기획의도는 컨텐츠를 만들게 된 동기, 이 컨텐츠가 만들어져야 하는 이유, 컨텐츠의 방향 등을 이야기합니다. 궁극적으로 왜 이 컨텐츠를 만드는가, 왜 시청자가 이 영상을 봐야 하는가에 대한 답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앞서 탄탄한 기획의 공통점은 이 기획 의도가 잘 드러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끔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영화든 책이든 유튜브 컨텐츠든 내가 뭘 보기는 봤는데 도대체 뭘 본 건지 알 수가 없을 때, 뭔가 아리송한 것, 그럴 때 명쾌하게 이유가 나오지 않으니까 답답했던 경험 있으실 겁니다. 유튜브 컨텐츠에서는 명확하게 이 컨텐츠의 목적이 두드러지는 것이 좋습니다. 짧은 시간 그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가급적 영상을 찍으실 때는 단순히 재미와 흥미를 맞추는 것보다 왜 재미있는지, 이 이야기가 왜 흥미로운지 꼭 한번 따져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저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시려고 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컨텐츠 기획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 기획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이 영상의 끝에 명확하게 나와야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 마음 편하게 어, 강의를 보게 되는 거죠. 아, 다음에도 이런 영상을 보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꼭 생각하셔야 되는 게요, 바로 이 단계입니다. 시청자는 누구인가? 누구에게 보여주고 싶은가? 입니다. 어린이, 어르신들, 학생, 아니면 청년층. 누구에게 어필을 해야 내 영상이 그들에게 훨씬 더 흥미로울까 꼭 생각하고 영상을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들에게 영상을 보여주고 싶은가 하고 여쭤봤을 때요, 오프라인에서 수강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정말 의외였어요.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은 욕심이 있으신 거죠. 보통 우리가 만나는 재미있는 영상들, 흥미로운 영상들, 정보가 가득한 컨텐츠들은 십만, 백만 조회수가 쉽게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저에게도 도달을 했을 테니까요. 그래서 십만, 백만이 굉장히 높은 수니까 전 국민을 대상으로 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아요. 오천만을 대상으로 해서 모든 사람들이 기분 좋게 볼 수 있는 영상 쉽지 않습니다. 만들기 어려워요. 심지어 큰 돈을 들여서 투자를 하고 전문가들이 뛰어들어서 만드는 영화들도 늘 성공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영상을 열심히 만들고 또 모두에게 보여주고자 한다 하더라도요. 특정한 대상을 설정하지 않은 상태로 만들게 되면 그 누구에게도 재미가 없는 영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영상을 보았으면 하는 대상을 구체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건 기획 단계에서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시청자들을 구체화하는가? 지금 화면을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내 컨텐츠를 보여주고 싶은 시청자를 떠올리면서 작성하시는 게 좋은데요. 연령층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어, 저는 십 대뿐만 아니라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모두를 아우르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일단 특정 연령층부터 공략해서 그 근처에 있는 다른 연령층, 그러니까 만약 이십 대를 먼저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이십 대를 충분히 만족시키게 되면 열아홉 살, 열여덟 살 혹은 서른, 서른하나, 이십 대와 근접해 있는 사람들의 마음도 사로잡을 수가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타겟층을 좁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성별이 있겠습니다. 어, 이건 굉장히 제가 말씀드리기 조심스러운데요. 성별에 따라 소비하는 컨텐츠의 성향이, 어, 달라지기 때문에 시청자에서 성별을 구분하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만은 아닙니다. 여성, 남성, 그리고 여성과 남성을 선택하지 않은 그런 유저들이 있어요. 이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광고나 영상 노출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성별을 염두하라고 말씀드리는 것뿐이지 반드시 어떤 여성을 위한 혹은 남성을 위한 컨텐츠 혹은 그도 아닌, 어, 어느 다른 지역에 있는 <laughs> 컨텐츠를 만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직업과 직위에 대해서 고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학생인지 주부인지 회사를 다니는지 퇴사를 예정한, 그러니까 지금은 회사를 다니지만 곧 회사를 나갈 사람인지 자영업자인지에 따라서 영상을 보는 시간대도 달라지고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평상시의 생각이나 고민도 달라지게 되니까요. 웬만하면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 제가 중간에 잠시 주부를 언급을 했는데요. 주부라고 해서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이 생각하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아이들의 연령에 따라서 혹은 아이가 없을 수도 있고요. 주부이지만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주부라고 해서 꼭 여성들만 있는 건 아니죠. 남성분들도 전업주부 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요즘은 늘고 있으니까요. 어, 주부라고 하는 것에서도 성별이나, 어, 연령층에 대해서 조금 더 오픈을 해놓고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이 어느 국가에 살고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에서만 유튜브를 하는 것보다는 해외 분들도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 유튜브 랩의 경우에는 미국이나 인도에서도 유튜브 랩 시청자분들이 나오세요. 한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안쪽으로 외국분들이 보고 계신 걸 보면 외국인 분들이 보신다기보다는 외국에 거주 중인 한국 분들이 보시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에게 관심 있는 것들은 한국에 있는 분들과 관심 있는 게 조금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서, 어, 작성을 해주시면 좋고요. 사용 언어에 따라서도 시청자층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 살지만 다른 외국어를 할 줄 알아요 하신다면 꼭 그 언어도 함께 다뤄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탑 크리에이터 분들 중에 이백만 이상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대개 영어 자막, 중국어 자막, 혹은 일본어 자막, 그 외에 베트남과 같은 동남아시아 자막들도 넣고 있어요. 내 시청자들을 늘리기 위해서 꼭 한국 시장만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기획하는 단계에서 해외 분들도 고려를 하신다면 영상을 찍을 때 자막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편집할 때 넣는 자막 외에 씨씨 자막을 올렸을 때 영상 화면에 혹은 그 내가 깔아놓은 내가 이미 편집을 한 자막이 방해받지 않도록 하는 것, 이런 것들도 다 고려를 해주신다면 좋겠죠. 시청자의 관심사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이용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나이가 어린 친구들, 보통 학생에 포함되는 친구분들은 짧은 영상들을 많이 보는 형태를 보입니다. 물론 본인이 좋아하는 크리에이터의 영상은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삼십 분에서 두세 시간도 훌쩍 보고 있기는 하지만요. 아무래도 다른 연령층보다는 속도가 빠르고 짧은 영상을 선호합니다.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본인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컨텐츠를 소화하고요. 어린아이가 있는 부모님들은 보통 본인의 핸드폰으로 아이들에게 영상을 보여주기 때문에 키즈 컨텐츠를 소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분들은 유튜브를 가장 오래 많이 사용하는 연령층으로도 집계된 적이 있을 만큼 유튜브 생활이 활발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영상을 준비하신다면 영상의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하셔도 괜찮고요. 편집에서 화려한 효과음이나 화려한 자막을 쓰는 것보다는 담백한 화면을 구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시청자분들의 이용 방식, 좋아하는 영상의 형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시청자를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죠.
시청자가 좋아하는 소재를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소재와 주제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네이버 국어사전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와보았어요. 먼저 소재는 어떤 것을 만드는데 바탕이 되는 재료입니다. 주제는 작품에서 지은이가 나타내고자 하는 기본적인 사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소재를 바탕으로 주제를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소재와 주제가 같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소재가 좀 더 큰 범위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애라고 하는 소재를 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만든다고 해볼게요. 똑같이 연애 고민, 뭐 연애 상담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어떤 분들은 웬만해서는 헤어지는 쪽을 추천하는, <laughs> 그러니까 다 부질없어, 헤어져, 너의 행복을 찾아, 이런 형태의 주제를 보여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요. 서로서로 맞추면서 살아가는 거다. 어, 조금 고민은 되겠지만 분명히 상대방도 고민이 있을 테니까 서로서로 발맞추어 가는 그런 연애를 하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소재가 같다고 주제가 항상 동일하지는 않다라는 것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왜 소재와 주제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보통 비슷한 시청자들이 보는 동영상이 홈에 노출이 됩니다. 같은 소재, 같은 주제의 영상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영상들이 그 소재와 그 주제를 다룬 영상들이 추천될 확률이 높아요. 예를 들어 제가 중국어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중국어를 가르쳐주는 컨텐츠를 소비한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예전에 보지 않았던 중국어를 교육하는 컨텐츠가 제 동영상 홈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요. 혹은 중국어로 된 드라마가 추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재와 주제를 다루는 것은 많이 좋아하는 그 사람들의 홈 화면에 내 영상이 노출될 기회를 갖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말하는 레드오션은 사실 개인적인 저의 경향으로는 레드오션이 되는 이유가 있다. 역으로 말하면 블루오션이 계속해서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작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법이고요. 그리고 여기 조금만 첨언을 하자면 유튜브가 레드오션이 되려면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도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들어와서 본인들의 채널 성장을 꿈꾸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채널 성장이 더뎌졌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예전에 구독자 백만을 향해 가기 위해서 시간이 이, 삼 년이 걸렸다면 요즘은 육 개월 안에도 백만을 찍으시는 분들이 간혹 보입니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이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좋아하고 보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시점이 유튜브를 더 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기 때문에 레드오션이라서 포기해야 되겠다, 어렵다라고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내가 만들고자 하는 컨텐츠의 소재를 애초에 바꾸시지는 말고요. 내가 만들고자 했던 소재는 그대로 두시고 어, 현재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융합시켜서 만드는 게 좋은 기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원래 하려고 했던, 어, 컨텐츠가 있다면 그걸 버리고 먹방이나 뷰티로 가기보다는 원래 하려고 했던 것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시청자들이 이미 사랑을 받고 있는 것들을 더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먹방이라고 하면 보통 배달이 가능한 음식들을 많이 시켜서 먹는 형태가 주를 이루었어요. 하지만 요즘은 어떤 크리에이터 분들은 먹는 소리만 내는 먹방과 에이에스엠알을 함께 합친 먹방 에이에스엠알로 성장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매운 음식만 드셔서 해외 분들로부터 극찬을 받는 크리에이터도 있습니다. 양은 줄이되 맛있게 먹는 표정과 그리고 맛에 대한 좋은 설명으로 사랑받는 크리에이터도 있어요. 예전에는 없었던 형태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기획을 할 때 사람들이 좋아하는 특별한 소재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 야반도주라는 단어를 설명을 드려요. 이건 백만 클릭을 부르는 글쓰기라는 책에 나왔던 표현입니다. 야, 야한 컨텐츠, 반, 반전이 있는 컨텐츠, 도, 이게 발음상인 것 같아요. 돈에 관련된 컨텐츠, 주, 주인공, 그러니까 스타가 나오거나 셀럽이라 해서 스타에 준하는 사람들을 다루는 컨텐츠들. 이런 내용을 주제로, 소재로 삼는 컨텐츠들은요, 굉장히 단시간 내에 빠르게 사랑을 받는 혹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컨텐츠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제가 앞서 탄탄한 기획은 크리에이터의 개성이 드러나는 그런 컨텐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선정적이거나 혹은 돈이나 다른 사람들이 주인공이 되는 컨텐츠에서는 크리에이터의 개성이 많이 묻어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반전이 있는 컨텐츠의 경우에는 다를 수도 있겠는데요. 보통 반전이 있는 컨텐츠라 하면 썰과 같은 컨텐츠, 애니메이션이라든가 뭐 이야기가 있는 컨텐츠, 영화나 책 중에 이렇게 내용이 반전이 되는 것들을 소개시켜주는 그런 컨텐츠들이 인기를 얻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다루는 게 나쁘지는 않으나 본인만의 개성을 살린 크리에이터로서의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 한다면 저는 본인만의 소재, 그 중에서도 시청자로부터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소재를 찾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나라 유튜브에서는요, 소재와 장르가 구분이 잘 안 되는, 그러니까 한 몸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들을 제가 뽑아보았는데요. 이 외에도 다양한 소재와 장르들이 유튜브 플랫폼에 쏟아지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고 계신 소재와 장르는 굉장히 일부분이다 라고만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많은 사람들로부터 호불호 없이 사랑을 받는 컨텐츠는 먹방이 있겠습니다. 이건 연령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음식을 먹고 먹는 것에 대한 관심은 몇 년 전부터 굉장히 큰 트렌드였죠. 행복하다라는 키워드가 예전에는 재밌다, 즐겁다와 접해 있었는데 최근에는 행복하다라는 키워드를 검색하면 배부르다, <laughs> 맛있다 라는 키워드랑 많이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만큼 먹는 것에 관심이 많고 이건 먹는 것과 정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는 컨텐츠가 되니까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을 많이 만들게 해줬던 정말 감사한 장르가 있는데요. 바로 게임입니다. 대체적으로 컴퓨터로 하는 게임이 사랑을 받고 있어요. 최근에는 시국이 시국인지라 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모바일 게임이나 혹은 이제 특별하게 게임기를 구입해야 되는 케이스의 게임들도 유튜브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악은 취향에 따라 좋아하는 음악의 장르 그리고 가수들이 달라지긴 하나 전반적인 전체 카테고리를 보았을 때 굉장히 큰 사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 인기 동영상에 올라가는 컨텐츠들을 잘 살펴보면 아이돌 아니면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의 음반이 나왔을 때 그 뮤직비디오라든가 티저 영상이 굉장히 오랫동안 한 일주일 이상 인기 동영상에 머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악은 굉장히 큰 관심을 많이 받는 거죠. 그리고 음악 컨텐츠의 좋은 점은 화면을 보지 않고도 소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내가 연주하거나 부른다 하더라도 음악의 저작권이 있다라면 그 영상으로 벌어들인 수익은 원 저작자에게 돌아가는 시스템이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서 살짝 언급했던 에이에스엠알, 이게 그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거나 잠이 솔솔 오거나 혹은 집중력이 향상되는 효과를 가진 영상들을 말합니다. 주로 빗소리 아니면 이 마이크를 긁어내거나 뭔가 씹는 소리를 내는 등의 소리를 만들어내는 컨텐츠인데요. 먹방과 합해지기도 하고요. 가끔 음악과 합해지기도 하고요. 공부하는 컨텐츠와 교육 컨텐츠와도 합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연필로 사각사각 내는 소리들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로 소재를 삼아서 에이에스엠알이 진행되는 걸 많이 볼 수 있어요. 영화 컨텐츠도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본인만의 감상이나 해설을 더하는 경우가 하나 있고요. 그냥 영화의 줄거리를 알려주는, 요약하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둘 다 큰 사랑을 받고는 있어요. 하지만 이 역시 저작권으로부터 자유롭지 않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요리 컨텐츠는 음식을 만드는 것, 예능 컨텐츠는 티비 방송국에서 만든 컨텐츠뿐만 아니라 뭔가 장난을 친다든가 아니면 커플이 나와서 이야기를 이끌어간다든가 가족이 나와서 뭔가 드라마 형태, 시트콤 형태의 컨텐츠가 나온다든가 하는 것들은 모두 예능으로 칩니다. 엔터라고도 많이 부르고 있어요. 키즈 컨텐츠들은 아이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아이가 직접 나오기도 하고요. 애니메이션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어른이지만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컨텐츠도 모두 키즈 컨텐츠가 됩니다. 보통 굉장히 밝은 톤의 목소리, 화면 등이 나오고요. chant같이 이렇게 그 박자가 정해져 있는 노래 같은 것들이 잘 나오기도 하죠. 패션 컨텐츠는 작년부터 굉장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예전에는 뷰티 컨텐츠와 합해져서 만들어졌다면 이제는 패션이 따로 독립이 되어서요. 패션만을 다루는 크리에이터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교육도 사람들이 안 볼 것 같지만 굉장히 많이 봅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요, 영어 회화와 관련된 컨텐츠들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리뷰는 다들 아시다시피 제품을 리뷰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서비스, 그러니까 뭐 교육이라든가 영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리뷰하는 채널들도 꽤나 많이 있어요. 실험 컨텐츠들은 우리가 평소에 생각은 해보았으나 쉽게 실천에 옮기지 못했던 컨텐츠를 말합니다. 실제로 과학실에 가서 할 수 있는 그런 실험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뷰티 컨텐츠는 메이크업이나 혹은 헤어를 관리하거나 혹은 예쁘게 보일 수 있는 컨텐츠를 말하고요. 더빙은 보통 이미 나와 있는 애니메이션에 본인의 목소리를 이렇게 넣어서 재밌게 만드는 컨텐츠를 말합니다. 여행 컨텐츠는 말 그대로 여행이 주제인 소재인 컨텐츠고요. 코미디 컨텐츠도 웃긴 컨텐츠라고 보실 수 있겠죠. 일상생활을 찍는 브이로그, 춤을 보여주는 댄스, 그리고 보통 중계권을 얻어서 촬영을 하는 스포츠, 이슈와 같은 채널들이 있는데요. 보통 이 소재에 따른 장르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다고, 그러니까 화면 구성이나 어, 소재를 고르는 방식들이 어느 정도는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틀을 약간만 비틀어서 새롭게 만드신다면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재미있는 컨텐츠 기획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다움이 드러나도록 하는 캐릭터. 일단 영상 속에 본인이 등장하시거나 본인의 목소리가 나오시는 분들은 본인의 캐릭터를 명확하게 이렇게 특징을 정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채널에서 쓰이는 이름에서 캐릭터 이름이 있다면요, 그 별명과 내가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캐릭터를 설정하실 때는 내가 보는 내 모습과 다른 사람이 보는 내 모습의 공통적인 부분을 두드러지게 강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보다는 정말 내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캐릭터 면에 있어서 유리하니까요. 실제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컨셉은 좀 더 간단해요. 그러니까 뭐 반말을 할 것이냐, 존댓말을 할 것이냐, 밝은 분위기로 영상을 진행할 것이냐, 진지하게 할 것이냐, 말을 좀 더 빠르게 이야기를 할 것이냐, 천천히 이야기를 할 것이냐, 가볍게 전달할 것이냐, 전문가스럽게 전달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정해주신다면 그게 곧 컨셉이 됩니다. 이렇게 기획이란 무엇이며 기획안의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실질적으로 기획안을 작성하기 위해서 남아있는 기획의 요소 조금만 더 살펴보고 작성을 해보는 실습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요, 제가 더보기 설명란에 기획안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주소를 함께 삽입을 해둘 테니까요. 다음 시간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꼭 여기로 가셔서 기획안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이 즐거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수업도 기대해 주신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콘텐츠 기획 수업 이 탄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